골든디스크 어워즈 앞두고 불거진 초유의 위기, 응원봉 사용 금지령이 촉발한 임영웅 콘서트 취소설과 팬덤의 거센 반발. 온라인상에서 파장이 확산되는 가운데 소속사 측이 사태 수습을 위해 긴급 공식 입장을 표명하며 정면 돌파에 나섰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권위 있는 상징인 골든디스크 어워즈 개최를 앞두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초유의 긴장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중심에는 압도적인 팬덤을 보유한 가수 임영웅과 그를 지탱하는 영웅시대가 서 있습니다. 사태의 발단은 시상식 현장에서의 응원봉 사용 제한 지침이었습니다. 주최 측이 현장의 안전관리와 중계방송의 통일성을 기한다는 목적으로 개별 응원 도구의 사용을 규제하겠다는 공지를 내놓으면서 사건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영웅시대에게 하늘색 응원봉은 단순한 소품이 아니라 아티스트를 향한 일체감과 자부심의 상징이기에 이번 금지령은 팬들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사건이 보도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 개망 서비스는 들불처럼 번지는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은 아티스트의 기를 살려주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마친 상황에서 가장 핵심적인 응원 수단을 빼앗는 것은 팬덤 문화를 무시하는 처사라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격렬한 항의는 급기야 임영웅의 향후 콘서트 일정까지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확인되지 않은 루머로 확산되었습니다. 일부 극단적인 추측성 게시물들은 이번 사태에 실망한 임영웅 측이 팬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콘서트를 전격 취소할 수도 있다는 근거 없는 가짜 뉴스를 생성해 냈습니다. 이는 시상식을 기다리던 일반 대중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으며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와 인기 게시글을 점령하며 논란의 정점에 섰습니다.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가자 침묵을 지키던 소속사 물고기뮤직은 즉각적으로 대응에 나섰습니다. 소속사 측은 긴급 공식 입장문을 발표하며 온라인상에서 떠도는 콘서트 취소설은 전혀 사실이 아님을 명확히 했습니다. 소속사는 아티스트가 팬들과의 약속을 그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있으며 현재 예정된 공연과 시상식 무대를 위해 밤낮 없이 연습에 매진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응원봉 사용 제한과 관련해서는 주최 측과 긴밀하게 소통하며 팬들이 아쉬움을 느끼지 않도록 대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차분하고 논리적인 설명을 통해 팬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루머의 확산을 차단하려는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이번 사태를 바라보는 업계 전문가들은 팬덤과 아티스트 그리고 행사 주최자 간의 소통 방식에 대해 중요한 시사점을 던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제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하는 주체를 넘어 문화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강력한 주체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는 것입니다. 응원봉 하나가 공연 전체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다는 사실은 아티스트 매니지먼트와 대형 이벤트 기획 시 팬덤의 정서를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얼마나 필수적인 요소인지를 다시금 각인시켰습니다. 동시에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순식간에 거대한 위기로 돌변할 수 있는 디지털 환경의 위험성도 함께 드러났습니다. 사태 수습의 과정에서 보여준 소속사의 정면 돌파 의지는 싸늘했던 팬심을 다시 돌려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소속사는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강력한 법적 대응을 시사하면서도 팬들의 목소리에는 귀를 기울이는 유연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성숙한 대응 덕분에 극단적인 보이콧이나 단체 행동으로 번질 뻔했던 위기는 점차 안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팬들도 가수가 무대 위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감정적인 대응을 자제하고 시상식 준비에 힘을 보태자는 쪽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듯 이번 소동은 오히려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응원 도구의 갈등을 넘어 현대 가요계에서 팬덤이 가지는 권위와 아티스트를 향한 진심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한편의 성장통과도 같았습니다. 시상식 당일 응원봉 사용 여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티스트가 보여줄 진정성 있는 무대와 이를 지켜보는 팬들의 따뜻한 시선이라는 본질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주최 측 역시 이번 반발을 교훈 삼아 향후 행사 운영에 있어 팬들과의 양방향 소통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이는 시상식의 권위를 세우는 것은 규제가 아니라 함께 즐기는 사람들의 행복이라는 점을 깨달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골든디스크 어워즈의 무대와 임영웅이 걸어갈 행보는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한 그의 리더십과 팬들의 헌신적인 지지가 어우러져 이번 시상식은 그 어느 때보다 감동적인 순간들로 채워질 전망입니다. 우리 채널은 이 뜨거운 열기가 식지 않도록 현장의 생생한 소식과 숨겨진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사실에 기반한 깊이 있는 보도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가요계의 올바른 문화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무엇보다 큰 힘이 됩니다. 현역가왕 3화가 남긴 이 유례없는 사건은 단순히 한 명의 심사위원이 사과하고 한 명의 유망주가 주목받는 차원을 넘어 대한민국 오디션 프로그램의 역사에 기록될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정훈희 심사위원이 보여준 용기 있는 결단은 권위주의에 빠져있던 기성가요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실력 있는 후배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명성조차 내려놓을 수 있다는 대인배적인 면모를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후배 가수들에게도 진정한 선배의 도리가 무엇인지 몸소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건 이후 임영웅 양을 향한 대중의 지지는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침착함과 의연함은 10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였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깊이가 단순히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단단한 내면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광고계와 방송계는 이미 임영웅이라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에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 영상은 연일 조회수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으며 해외 팬들까지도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에 주목하며 열띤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와 국경을 넘어 보편적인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사례입니다. 제작진은 이번 논란을 거치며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한 대대적인 정비에 나섰습니다. 시청자들의 의견을 더욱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하고 심사위원진과 참가자 사이의 건강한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현역가왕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참가자들이 오직 실력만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단순히 누가 이기느냐를 넘어 각 참가자가 어떤 성장 서사를 써내려가는지에 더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임영웅 양의 다음 무대는 벌써부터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그녀가 이번 사건을 통해 얻은 교훈과 에너지를 어떻게 음악적으로 승화시킬지, 그리고 정훈희 심사위원과 다시 만났을 때 어떤 눈빛을 교환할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팬들의 가슴은 벅차오릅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 양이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폭넓은 감정의 스펙트럼을 갖게 될 것이라고 분석하며 그녀가 보여줄 다음 단계의 진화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아티스트는 시련을 통해 완성된다는 말처럼 그녀는 지금 가장 뜨거운 담금질을 견뎌내고 있는 셈입니다. 결국 음악은 사람과 사람을 잇는 가장 따뜻한 도구임을 우리는 이번 사건을 통해 배웠습니다. 오해와 갈등이 있었지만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사과와 묵묵한 노력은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소통의 미덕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임영웅 양의 노래가 쏘아 올린 작은 공은 이제 대한민국 전체를 울리는 커다란 공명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목소리가 만드는 기적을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이 남긴 파장은 단순히 한 심사위원의 사과와 한 참가자의 승리로 끝나지 않고 대한민국 음악경연 프로그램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방송 이후 현역가왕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심사 방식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나 경력이라는 숫자가 주는 선입견을 배제하고 오직 무대 위에서의 실력과 진심만을 평가할 수 있는 보완 장치들을 마련하겠다는 약속을 전했습니다.
이는 대중이 더 이상 권위적인 심사평에 무조건적으로 동조하지 않으며 능동적으로 아티스트의 가치를 판단하고 목소리를 내는 시대가 왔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결과입니다. 정훈희 심사위원의 기자회견 이후 가요계 선후배들 사이에서도 자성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정통 트로트의 길을 걸어온 원로 가수들은 자신들이 고수해온 기준이 자칫 신예 아티스트들의 창의성과 새로운 감성을 가로막는 벽이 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정훈희 위원 역시 기자회견 이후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며 임영웅 양의 다른 무대 영상들을 모두 찾아보았고 그녀가 가진 독보적인 음색과 곡 해석 능력을 새롭게 발견하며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주변 지인들에게 요즘 세대의 트로트는 우리가 하던 방식과는 또 다른 깊이가 있다며 이제는 우리가 그들에게 배울 차례라고 겸허한 소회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임영웅 양의 연습실 생활은 논란 이전보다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향한 수많은 찬사와 비판의 목소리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오로지 다음 무대에서 보여줄 음악적 완성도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녀와 함께 연습하는 동료 참가자들의 말에 따르면 임영웅 양은 이번 사건 이후 더욱 깊어진 감성과 표현력을 무대 위에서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슬픔을 절제하면서도 그 이면에 담긴 처절한 진심을 전달하는 법을 스스로 깨우친 듯한 모습은 지켜보는 이들로 하여금 전율을 느끼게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무겁게 받아들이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양의 팬덤 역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성숙한 응원 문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기에 터져나왔던 분노의 목소리는 이제 아티스트의 앞날을 진심으로 격려하고 지지하는 따뜻한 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우리 가수가 최고라는 식의 맹목적인 지지가 아니라 그녀가 가진 예술적 가치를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심사위원의 사과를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관용의 미덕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모습은 임영웅 양이 가진 선한 영향력이 대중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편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현역가왕 사태를 통해 대중문화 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위해 자극적인 편집이나 갈등 구조를 만들기보다 참가자들의 진정성 있는 삶의 이야기와 음악적 성장을 조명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이 단순한 재미가 아니라 가슴을 울리는 진실된 이야기임을 깨달은 결과입니다. 실제로 이후 방송분에서는 참가자들의 무대 뒤 비하인드 스토리와 그들이 음악을 대하는 진지한 태도가 더욱 비중 있게 다뤄지며 시청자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어린 소녀가 쏘아 올린 작은 공은 이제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문화 전반에 걸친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기성세대의 고정관념을 깨뜨렸고 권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있던 편견을 끄집어내어 성찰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진정한 사과가 가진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리고 묵묵히 제 갈 길을 가는 아티스트의 침묵이 얼마나 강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지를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탄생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시대를 대변하는 새로운 아티스트의 탄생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현역가왕의 일정은 더욱 치열하고 감동적인 무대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임영웅 양을 비롯한 수많은 현역 가수들이 보여줄 열정과 투혼은 우리 삶에 새로운 활력과 희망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특히 임영웅 양이 다음 라운드에서 어떤 곡을 선택하고 또 어떤 새로운 방식으로 대중의 마음을 두드릴지는 벌써부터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녀가 걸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가 될 것이며 그 길 위에 우리 대중의 뜨거운 응원이 함께할 것입니다. 음악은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여 사람의 마음을 잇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임영웅 양의 노래가 정훈희 심사위원의 마음을 돌리고 수많은 대중을 하나로 묶어주었듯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갈등과 오해들도 이처럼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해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법을 배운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임영웅 양과 현역가왕의 소식들을 가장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현장에서 벌어지는 생생한 이야기들과 방송에서 다 처담지 못한 깊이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가는 이 위대한 여정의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격려가 아티스트들에게는 무대 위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더 감동적이고 가슴 뛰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건 이후 현역가왕 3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구성에 혁신적인 변화를 주었습니다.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방식에서 벗어나 심사위원과 참가자가 무대 뒤에서 곡의 해석에 대해 깊이 있게 토론하는 아티스트 간담회 세션을 신설했습니다. 이는 정훈희 심사위원이 보여준 인정하는 용기를 프로그램의 시스템으로 정착시킨 사례입니다. 또한 시청자 판정단의 투표 반영 비율을 높여 전문가의 시선과 대중의 감성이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조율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를 급상승시켰고 결과적으로 시청률과 화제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정훈희 심사위원의 행보는 가요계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기자회견 이후 임영웅 양의 연습실을 직접 방문하여 격려의 메시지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의 전언에 따르면 정훈희 위원은 임영웅 양의 손을 잡고 내 고정관념이 내 무대를 가둘 뻔했다. 내 목소리 안에는 나이를 초월한 인생의 깊이가 있다. 끝까지 너만의 길을 가라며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넸다고 합니다. 이에 임영웅 양 역시 선생님의 혹평 덕분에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 깊게 고민할 수 있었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세대를 초월한 음악적 교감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장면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양의 팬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성숙해졌습니다. 단순한 맹목적 지지를 넘어 아티스트가 부당한 평가를 받을 때 논리적이고 질서 있는 목소리를 내는 스마트 팬덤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비난보다는 임영웅 양의 무대 분석 영상을 공유하고 가사의 의미를 되새기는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태도는 임영웅 양이 외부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노래에만 집중할 수 있는 든든한 토양이 되었습니다. 이제 세간의 관심은 임영웅 양이 결승전에서 선보일 마지막 무대에 쏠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논란과 성장을 거치며 한층 더 단단해진 보컬과 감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노래는 나를 표현하는 유일한 언어라고 말하는 10대 소녀의 진심이 과연 어떤 결실을 맺을지 대한민국은 지금 임영웅이라는 이름의 기적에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이번 현역가왕 3분의 드라마틱한 여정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졌습니다. 타인의 진심을 마주할 때 필요한 것은 완장찬 권위가 아니라 열린 마음과 경청하는 자세라는 점입니다. 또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는 대선배의 용기와 실력으로 침묵하는 후배의 끈기는 우리 사회가 지향해야 할 성숙한 소통의 모델을 보여주었습니다. 임영웅 양이 앞으로 써내려갈 음악 인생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가 쏘아 올린 작은 공은 이제 거대한 희망의 파도가 되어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가요 전체를 적시고 있습니다. 임영웅 양의 다음 무대 곡 리스트나 정훈희 심사위원이 추천한 특별 미션의 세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더 깊이 있게 취재하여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정보를 더 알고 싶으신가요?